음치도 좀 귀엽다.
음, 진짜로 그렇게 생각합니까?
어.
자, 유찬이 이거 들고 다녀. 이제.
와, 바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서.
만날 때마다
저는 혹했던 적이 있거든요. 인기의 비결일 수 있다고 봐요. 노래로 빠져든 적이 있다.
그때 그 남자가 불렀던
노래 뭡니까?
버즈 은인이었어요.
인기 많죠. 무조건. 저는 노래 잘하는 것도 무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이건 진짜 백 퍼센트.
어, 이건 진짜 응.
천 퍼센트. 아, 혀씹을 만 퍼센트. 다 별로더라도 노래방에 딱 갔는데 노래를 잘 불러.
어. 음.
생각이 확 변한다 해야 되나? 그래서 아니 아니.
근데 니는 근데 예외도 있다는 점. 여기.
나도 그것 때문에 남이 나한테 대해서 생각이 바뀐 적이 있기 때문에.
음.
제 눈빛이 달라지는 게 보여요. 좀 보는 게. 저는 그런 걸 몇 번 봤기 때문에 뭔가 아, 노래 잘하는 걸로도 이제 이미지 반전을 좀 시킬 수 있구나 이걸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번호 많이 따였어요?
아니요, 저는 아니고. 번호 따인 게 아니고 갑자기 왜 그렇게 물어보세요? <laughs>
노래 잘하는 남자 인기 있죠. 노래에 따라 섹시해 보이고 귀여워 보이고 하는 거니까.
음, 음, 맞아요.
인기 많았어요? 노래 불러서?
노래 불러서 인기가 많았다기보다는 노래 부른, 아, 몰라, 여자를 만나본 적이 별로 없어서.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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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찍고 다시 하면 돼요, 우리?
갑자기 여기서 내숭 이런 캐릭터 아니지 않아요?
이런 캐릭터예요, 원래.
얼굴이 좀 그런 덜 진화한 그런 친구가 한 명이 있는데 그 친구가 노래는 진짜 잘해요. 그래서 대학 가더니 여자친구를 엄청 이쁜 여자를 데리고 온 거야. 그거 보고 깜짝 놀랐지.
오.
아, 얘도 이제 먹히는구나.
자, 형 눈 보고 솔직하게 대답해봐.
예, 예.
내가 이 여자 노래방 데리고 와가지고 노래 한 곡 불러주고 꼬실 수 있다고 생각한 적 단 한 번도 없어?
제가요?
어.
노래로 꼬시진 않죠. 다른 걸로 꼬시죠, 그냥. 데이트의 일환이고 나의 하나의 매력을 보여줄 뿐이지 이게 전체를 대변하진 않아서.
저도 약간 그런 적이 있긴 해요. 얘 목소리만 들으면 진짜 설레는데 근데 얼굴 딱 보자마자 이제 바로 그냥.
근데 그 효과가 지속성이 있나요?
뭐 맨날 만나자면 노래방 끌고 가면 되지 그냥.
자, 유찬이 이거 들고 다녀 이제.
와, 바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서 <laughs>
만날 때마다 처음 사람들도 안녕하세요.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있어. 근데 그 사람이 노래를 더 잘 불러. 그러면 당연히 더 좋아지겠지만 그 사람이 노래를 못 부른다고 해서 아, 호감 떨어져. 요건 아니다 라는 거.
음.
이게 호감형이 아닌 사람이 노래를 잘 부르면 그냥 오 정도에서 끝난다. 팬심.
아, 아.
그러니까 팬심밖에 안 가. 응원해주고 싶고 와 멋있다 그 순간이지 내 남친으로 사귀고 싶다까지는 아닌 거. 네.
그러네. 내가 본 것도 그러면 노래방에서 그것도 이미 이 사람한테 호감이 있는데 아, 노래까지 잘해버린다고?
아, 그러면
이러면서 이제 눈, 눈이 바뀌었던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래도 노래 못 부른 것보다 낫잖아요.
아, 그건 맞아요. 솔직히 말해서 노래 못 부르면 듣기가 싫잖아.
이 사람한테 내가 호감이 있든 없든 노래 연습을 해놔야겠네 그러면.
그쵸. 그러면 이제 또 플러스.
노래는 일단 잘해놓고 봐야겠네.
노래를 잘하면은 멋져 보이는 게 맞기 때문에 그렇게 귀결이 돼요. 근데 이게 뭔 말하려고 했지? 그러니까 이- 이게 아 주여. 그
긴장하지 마!
요즘에는 폴킴, 뭐 정승환, 얘네가 약간 치트키.
아, 폴킴.
폴킴!
나는 폴킴.
여자들이 봤을 때 목소리 톤부터 일단 깔끔하고 듣기 좋고 딱 그런 목소리. 딱 폴킴이 대표적인 것 같아요.
십 센티미터 같은 것도 어떻게든 먹힐 수는 있는데 십 센티미터?
아. 십 센티미터 완전 좋죠.
조금 어.
권정열 완전 섹시하죠. 장난 아니죠. 여자들한테 인기 완전 많죠.
음. 아우, 그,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네.
이승기도 컴백하셨지 않습니까? 이승기 노래도 좋고.
규현도.
아, 규현도 좋지.
어.
개인적으로 완전 발라드만 좋아해요. 성시경 이런 사람들.
성시경.
좋아하는.
성시경부터가 딱 그 연배가 나온다.
아니, 몇 살 차이 나도 안 하면서.
아니 우리는 요즘 성시경 안 듣지 않나?
<laughs>
뭐 그래 들어도 좀 있으면 허각.
폴킴.
아 폴킴.
아이, 허각, 허각이나 무슨.
허각 지금 신곡이 나왔잖아.
<laughs> 그래, 나 완전 젊은 사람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 그러니까 <laughs> 나도 사실 젊은 사람 말해야 되는데 그게 딱 막히더라. 나도 왜 허각밖에 안 떠오르지?
약간 남자들은 락을 잘하면 자, 노래 잘할 거라 생각할 것 같은데.
진짜 기술적으로 노래를 잘하는 게 맞, 맞긴 맞으니까 잘 부른다고 하는 거지. 고음을 낼 수 있는 사람이 쉽지 않잖아요.
너 노래 잘하는.
그거는 비명인데?
엠씨 더 맥스의 One Love 같은 거.
오.
오, 갑자기 그걸 딱 불러준다? 근데 너무 스무스하게 올라가고 또 전 부분에서는 음색이 좋다? 와.
전 삐그덕 오케이.
근데 전 삐그덕 오케이. 난, 나는 고음, 고음이 좋아.
전 삐그덕.
남자들은 얘 노래 잘한다 하면 무조건 이수, M, 엠씨 더 맥스 뭐 이런 애들.
음, 고음!
어, 고음으로 막 와 지르는 애들 있어요.
고음 팍팍 올라가는 거.
김나박이, 김범수, 나얼, 박효신.
김 누구였더라? 아, 김범수. 이수 이수 엠씨 더 맥스. 맞지? 김나박이 잘하지.
네 생각엔 누가 노래 잘하는 것 같은데?
이정 이런 사람들. 하동균 이런 목소리 좋은 사람.
이정, 이정. 완전 옛날 가수밖에 안 나오네.
내가 잘못했다.
<laughs> 와, 이정은.
내가 잘못했다.
근데 여자들 입장에서 노래 잘하는 거는 무작정 지른다고 잘하는 게 아니에요. 감성적인 걸 좋아한다 여자들은. 그- 아 성시경 씨, 뭐 나얼 씨, 또 뭐 동대문 앞에서인가?
광화문, 규현, 규현 광화문에서.
왜 진주성 앞에서
동대문 앞에서 옷 사러 갔나 보네. <laughs> 동대문에 옷 사러 갔나 보네.